오늘은 사사기 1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역사를 통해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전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선택을 해야 우리에게 유익하겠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다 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입다와 그의 형제들도 그랬는데요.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입다는 큰 용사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용사라는 말은 위대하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다, 뭐 사람이다 이런 말이 아니라 그는 싸움에 능한 전사와 같은 힘이 있는 사람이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용맹한 입다가 이 출생적으로 어머니가 기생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1절에 보니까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다. 이것을 굳이 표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길르앗의 본 부인의 아들들이 있는데 이제 이복 형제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는데 그 아내의 아들들이, 그러니까 본처의 아들들이 자랄 때 입다를 쫓아냈어요. 오늘 장로들이 입다를 데리러 왔을 때 입다가 하는 말을 보니 형제들의 힘만으로 쫓아낸 건 아니고 그 지역에 있는 엘더들, 어른들이 함께 와서 이렇게 쫓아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앞부분에 나왔던 사사 중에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 인물의 그 사건이 이들에게는 많이 생각이 났을 거예요. 그 세겜에 있는 첩의 아들이었던 아비멜렉이 기드온의 형제 70명을 다 죽여버리고 그가 힘을 가지고 그 공동체의 왕의 자리에 올라서게 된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이 입다라고 하는 인물은 역시나 기생의 아들이었고 또 첩의 아들이었는데 힘까지 있는 사람이었으니 아마 이들이 먼저 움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에서 형제들뿐만 아니라 엘더들까지 다 나서서 너가 여기 있지 않으면 좋겠다. 뿐만 아니라 길르앗의 기업이 너에게 가지 못할 것이다. 이건 뭐예요? 유산이 너에게 이어지지도 않을 거니 너는 지금 일찍이 떠나면 좋겠다. 그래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쫓겨났을 때 그러면 이 입다가 뭔가 억울하고 슬퍼서 그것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며 그렇게 보냈던 인물인가? 그렇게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해서 돕 땅에 거주하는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왔다라고 표현해요. 여기 잡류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당시에 좀 불량배들, 건달들, 그러니까 억울해서 집에서 쫓겨났는데 비슷하게 억울하고 또 건들건들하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여기 보면 그와 함께 출입했다라고 하는 말은 그와 함께 그렇게 돌아다녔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돕 땅에 가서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억울해 라고 하면서 어울려 다니는 무리도 썩 좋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었던 입다의 지금 상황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때에 문제가 이스라엘 땅에 생겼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오게 된 거예요. 근데 전쟁을 치르려고 보니까 입다가 가주면 <laughs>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같으면 이러한 때 또 가가지고 싸워달라고 말하기가 참 쉽지 않을 텐데 또 이게 나라가 위기가 올 수 있으니 이 엘더들이, 장로들이 다시 입다에게 가게 됩니다. 가서 우리를 위해서 너가 좀 싸워주면 좋겠다. 너가 우리의 장관이 되라. 리더가 돼서 이 싸움에 좀 수장이 돼서 이 전쟁을 치러주면 좋겠다. 그게 6절의 말씀이에요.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울 텐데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어달라. 이런 요구를 하죠. 이때 입다가 했던 말이 7절의 말씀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해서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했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해놓고 지금 너네 어렵다고 이렇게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 내가 가는 게 맞겠냐? 라는 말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어떻겠습니까? 마음 다 상하게 하고 힘들게 다 만들어 놓고 어려우니까 찾아온 거예요. 도와달라는 거죠. 처음부터 좀 잘하든가. 사람이 이렇게 무시해놓고 이렇게 어울리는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만들어 놓고 지금 필요하다고 와가지고 도와달라? 와, 이건 내 자존심에 용납 못하지. 어쩌면 우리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데 길르앗 장로들이 끝까지 당신이 우리의 머리가 되어서 이 싸움에 앞장서서 좀 리더가 되어달라라고 요구를 하는데 결국 입다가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다 보면요, 좀 무시당하기도 하고 기분 나쁜 말을 듣게 되기도 하고 내가 이럴 때 그래 한번 해주나 봐라 이런 마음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입다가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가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가능한가? 결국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개인의 감정이 상할 때도 있지만 전체를 위해서 움직여야 될 때가 찾아올 때가 있어요.
내 개인적인 마음 같아서는 안 하고 싶지만 공동체나 나라를 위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움직여야 할 때가 찾아와요. 그런 때 우리가 내 개인적인 감정이 더 클 때는 움직이지 못하죠. 아마 우리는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는 공동체와 내 개인의 감정 이것을 비춰볼 때 항상 공동체를 생각했나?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마음 불편하면 안 하고 싶은 <laughs> 마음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한 때 그것을 뛰어넘고 일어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때로는 가족 구성원을 위해서 내 개인보다 그 공동체를 위해 다시 일어날 수 있는가? 다시 움직일 수 있는가? 다시 나를 무시했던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가? 라고 질문할 때 입다는 그 자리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입다가 그냥 돌아간 것은 아닙니다. 그가 돌아갈 때 이 장로들이 머리가 되어 달라라고 했던 것, 이것은 단순히 그냥 싸울 때만이 아니라 그러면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이기고 나서도 계속해서 내가 너의 머리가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고 이 답을 확답을 받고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8절에 당신이 우리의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싸움터로 가게 되는데요. 9절에 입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10절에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 자리에 증인이 될 것이다. 그 말을 듣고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를 생각해 보면 입다는 단순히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전쟁을 치를 때나 전쟁이 끝났을 때나 그가 머리가 되어서 그가 전쟁을 치를 때도 결정을 본인이 할 수 있도록 그것을 요구한 것이고, 그 후에도 그가 쫓겨나지 않고 그의 명예가 회복되고 책임을 지고 싸운 것처럼 그의 권위도 여전히 부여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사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이 될 텐데 또 기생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 또 이복 형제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그가 전쟁을 치를 때나 그 이후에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책임을 지고 싸우는 만큼 그에 걸맞는 권위와 위치가 그에게 부여되기를 원했던 것, 그것이 입다가 요구했던 마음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주의 일을 하고 할 때 이 권위라고 하는 것, 이건 상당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러면 세상에서도 일선에 서서 싸우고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권위가 부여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값은 치르는데 그에 걸맞는 그 사람의 어떤 위치들을 마련해 주지 않으면 그 싸움과 희생은 시간이 지나보면 왜 이렇게 했어야 됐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에 걸맞는 권위와 위치를 인정해 주는 것, 그것이 그 싸움과 희생의 명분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간혹 이 미국 군인들에 대한 그 영상들을 볼 때가 있는데, 그 미국 군인들이요, 이 가족들에게 돌아왔을 때 완전히 돌아온 것인지 아니면 휴가를 받은 것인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아내 몰래 뒤에 있다가 탁 이렇게 군복을 입고 나타난 거죠. 그러면 아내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자식도 그렇고 다 끌어안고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나라도 이제 군대가 참 많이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입대를 시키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해외로 파견을 가거나 이러면 전쟁이 있거나 전투가 있으면 이렇게 목숨을 잃을 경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온 것 자체가 너무나 많이 이 감정적으로 그런 북받치는 일들이 일어나나 봐요. 그런데 보면 그 미국 군인에 대한 대우나 이런 것들이 남다르더라고요. 나를 지켜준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입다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내가 너희 머리가 될 거야 군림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그가 싸움을 위해 돌아갈 때 그에 마땅한 권위나 인정함이나 세워줌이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교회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늘 이 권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질서라고 믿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하고 좋은 권위를 잘 못 보다 보니까 권위라는 단어 자체를 늘 부정적으로 인식할 때가 많아요. 세워진 자, 리더십, 그럼 늘 부정적인 경우가 많고 세워진 자에 대해서 비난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권위라고 하는 것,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최근에 공부했지만 하나님께서 가정에서 부여한 권위의 질서라는 것이 있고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부여한 질서가 있고요, 나라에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 부여한 권위와 질서가 늘 있어요. 그것이 세워지기를 입다는 원했던 거예요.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중직으로 세워진 분들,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뭐 중직이라고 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일단 있으면 안 되겠죠. 먼저는 기름 부음 받아서 세움 받은 것에 대해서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섬기는 분들이 중직들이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흔히 우리가 좋다, 유명하다, 크다 이런 교회들을, 중직들을 보시면 거기에 대한 참 헌신들이 많아요. 뭐 목사나 장로나 뭐 일반 성도나 뭐가 다 똑같이 이런 분들이 없어요. 다 섬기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헌신하고 살죠. 근데 그러한 만큼 그분들을 잘 세워드리는 것이 필요해요. 목자로 헌신한다? 귀한 헌신들이에요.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주일에도 교사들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아침마다 성도들이 11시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도 어떤 때 힘들 때가 있는데 매주 9시에 나와요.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섬기고 헌신한다. 중직자들도 그렇게 하는 것이 잘 쉽지 않아요. 그런데 매주 그렇게 한다. 그만큼 헌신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 헌신에 우리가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 고마워하는 마음들, 세움받은 자들에 대한 그 마음들이 필요한 것이죠. 입다는 전쟁을 하러 가지만 길르앗 장로들도 잘 알았기 때문에 머리로 세워서 데리고 가는 거죠. 그리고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그가 그 희생과 그 치렀던 것에 대해서 그 권위가 부여되기를 원했던 것, 이것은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지체들을 어떻게 세우고 바라볼 것인가, 이것에 대한 말씀으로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내 개인적인 감정보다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그 자리에 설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묻는다라고 생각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러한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엘더고 리더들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자리에 있는 자들에 대해서 그 권위를, 그 세움받음을 생각하고 인정하고 또 감사하고 이런 모습이 세워질 때 교회나 또 여러분 가정이나 또 모든 어떤 모임의 자리들이 잘 서게 될 텐데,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말씀처럼 또 교회와 가정이 서고 여러분의 생업의 현장이 잘 세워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